키우는 사람, 이거는 2017년 10월 18일 날 큰 바구니에다 옮겨 심은 나무예요. 한번 이제 이쪽 편에서 이렇게 보면 2018년이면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이게 이제 자를 가지고 놓으면 이 부분은 이제 근 27, 8cm 되고, 이런 부분을 재도 20cm는 거의 될 거예요.
예.
그럴 만큼 하고, 요것이 바구니가 이제 요것도 그때만 해도 60바구니, 뭐지 58바구니예요. 그때 62, 3바구니를 넣었어야 더 크게 만드는데 싶어요. 이 희생지 이렇게 커나가는 걸 보면,
저 가루는 뭐 살균제예요?
요거요.
예.
요거는
살충제.
살충제 전에 여기가 뭐가 있냐면 그 좀벌레나 이런 것들 자국이 있길래 한번 이렇게 뚝 부러졌어요.
음. 아, 예.
약 굶기 싫으니까 그렇게 하면 곧 죽어버리고, 그 이제 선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제 이렇게 위까지 계속 이 희생지가 아마 이어질 거예요.
음. 아, 그렇죠. 예.
저 위까지. 저 위쪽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발현해 가지고 뭐 하고.
희생지도 밑에가 아주 좋네요.
예, 그리고 이제 희생지 잘라줬죠. 이게 작년 10월 달에 잘랐어요.
예.
10월 달에 자른 희생지, 세계 1차 희생지 잘랐는데, 내가 이 희생지는 거의 8cm쯤 됐을 때 자른 거예요, 이것들이.
예. 예.
근데 지금 1년이니까 거의 아물었잖아요.
예. 예.
내년에는 아마 그냥 아무를 거예요.
음.
여기가 희생지가 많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희생지를 어떻게 배치하고 키우고, 그 다음에 큰 희생지를 자르면 이 작은 희생지가 있고, 이런 것들이 자르면 이 희생지가 살아요.
예.
또 이런 것들이 살아요.
어.
그래서 자르고 나서 희생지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클 후보 희생지들이 곳곳에 있어요. 이 뒤로 가보면 있고, 이런 데가 있고, 이런 것들이 큰 희생지 잘라서 다시 클 수 있는 희생지들이 곳곳에 이렇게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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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이 있어야 이제 희생지 잘랐을 때 성장이 거의 안 멎어요.
자, 그러면 이제 좀 교육 차원에서 제가 이제 하나 물어볼게요.
계속적으로. 예.
저렇게 지금 굵은 가지를 희생지를 좀 자르잖아요.
예, 예.
자르고 또 이 가는 가지를 또 희생지를 또 키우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이런 부분들을 굵은 가지 희생지를 끊을 때 어떤 판단 기준이 있어요?
예.
이 정도 되면 끊어야 되겠다. 아니면 어떤 좀 기준을 가지고 오시는지.
이제 어떻게 보면 올 가을에는 이 희생지가 잘려나가요.
예.
내가 이 희생지 길이를 8cm 이상 되지 않게 키운다고 그랬잖아요.
아, 8cm.
예, 5cm에서 8cm면 잘라나가는데, 아, 이 희생지는 잘라도 될 만큼 컸다.
예. 예.
이건 아마 6 내지 7cm 될 거예요.
예. 아, 기준이 8cm다.
그리고 이 희생지는 두 개가 있는데 이 희생지도 나가야 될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보면 양쪽에서 크고 있잖아요.
예.
여기하고 여기가 크고 있으면 이놈 하나 키워도 충분해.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런 거하고 다 대타 희생지가 있으니까 이런 것은 좀 작아도 잘라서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이런 희생지를 클 수 있게끔 정리를 해줘요.
어, 예.
그래서 꼭 8cm 이상, 5cm 이상이 아니라 약간 작은 희생지도 빽빽하거나 조밀하거나 다른 뒤에 그쪽이 혹이 되거나 할 때는 가차없이 잘라줘서 나무가 정상적으로 클 수 있게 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이제 조금 있으면 희생 자를 때 전부 이런 것들을 따줘요.
예.
그리고 잎도 뽑아주고
아, 묵은 잎 따줘요? 예, 묵은 잎.
요 가지도 잘라줘요. 요 가지도.
아, 가지도.
그래야 여기가 빛이 들어와서 2차, 3차 희생지가 이렇게 커요.
아, 예, 예.
요걸 딸 때. 그러지 않으면 요거 소멸되고 없어져 버리고 안 따주면.
아, 아, 그러겠죠.
그래서 이 희생지가 이만큼 컸을 때 이놈이 커서 요놈이 크고 3차가 이놈이 커서 이게 2차짜리잖아요.
음, 예.
이게 1차라면.
예, 예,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희생지가 이것 잘라줄 때 끊임없이 나오게끔 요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소나무를 이렇게 성장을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아, 끊임없이 나오게. 음, 예, 예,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저는 거의 틀림없다고 봐요.
음,
그게 희생지 쭉 키워서 야, 희생지 잘 만들었다.
아, 예,
이 희생지 딱 잘라버리고 그러고 나면 희생지가 없으니까 딱 멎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음,
그 뒤에서 후속적으로 따라오는 희생지가 있을 수 있게 소나무 재배를 하면 적어도 내가 15년을 소나무를 덩치를 키운다.
음, 음,
그럼 15년 동안 한 번 잘라버리고 안 나오면 그걸로 끝인데 15년 동안 지속적으로 2차, 3차 희생지에서 5년 있다 희생지를 잘라준다.
예.
5년 키우는 희생지를 잘라준다면 세 번은 키우면서 잘라준다는 소리요. 그러니까 근 3배 이상을 키울 수 있다는 소리죠.
희생지는 지속적으로 키워야 된다.
예, 어떻게 이제 그 굉장히 굉장히 기술적인 문제가 따를 거예요.
예, 예, 그러겠죠.
지속적으로 희생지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배워야 돼요.
그렇죠. 그만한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것 때문에 내가 굉장히 그 카페에다 안내도 하고 뭐들 했어요.
예.
그 깊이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이 좀 알아서 그것을 만드는 것을 배웠으면 좋겠는데 겉으로만 봐요.
음.
아, 희생지 잘 만들었네, 희생지 잘 키웠네, 이것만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만드는 비결을 설명을 해줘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것들.
그리고 이제 이 나무 같은 경우에, 아, 이제 어차피 지금 이 나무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요.
예. 예, 예.
이 나무는 좀 키를 어느 정도 이렇게 높이실 생각,
이 나무는 키를 1m 예, 1m 50에서 저는 2m 사이로 키울 때 요거 자체는 요렇게 있는 이게 한국이에요. 쳐다보면 알지만 이런 것들은 변화예요.
예, 예,
나중에 이것들이 곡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예, 변화돼서 우글퉁울퉁하는 근육미와 변화로 나타나고, 여기 곡이 여기가 하나 있어요.
예, 한 살로 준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
이게 그래도 2곡이나 3곡 나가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해서 1m 80, 제 생각에는 2m 미만에서 대개는 제가 사다리 안 타고 나무를 키우는 나무로 키우고 싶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이거든요.
어, 아,
사다리 타면 나이 먹어서 더 어려울 테니까 그냥 이렇게 손 들어서 어지간히 전지하고 할 수 있는 나무, 기껏하면 의자, 얇은 의자 정도 하나 놓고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나무, 이게 2m 약간 넘는 나무겠죠.
예, 예.
그렇게 해서 관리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리고 이제 의문이 하나 더 생기네요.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이 정도 이제 1m 한 이게 7, 80 이렇게 키운단 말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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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0에서 7, 70 정도 키우시는데, 그러면 일지 그 가지 놓는 그 법이나 아니면 생각하고 그 계신 관점이 있으신, 예,
일지는 저는 1m 80이라면 최소한 90 이후에 가서 일지를 생각하려고 해요. 높이를, 예, 그냥 2분의 1 이상 가서 가지를 생각하지, 밑에서 보던 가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휘어틀어 놓고 만들면 가지 전체가 소나무 이쁜 곡을 다 가려요.
90, 90 이후에, 예, 예. 아, 그렇지.
그래서 소나무가 이왕이면 재배송은 이쁜 곡을 만들 수 있으니까 재배송이잖아요.
음, 예, 예,
산채목은 만드는 게 아니라 산에서 만들어진 곡이고, 재배송은 진짜로 인위적으로 이쁜 선을 만들 수 있는 게 재배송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 인위적이고 이쁜 선은 내가 이쁘게 만들었으니까 보여야죠.
그렇지.
일찍부터 밑에서부터 가득 이렇게 가지를 채워버리면 인위적으로 이쁘게 만들어 놓은 그 선이 안 보여요.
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면, 선이 누가 봐도 이쁘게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적인 거, 안목적인 거, 예술적인 것을 소나무 가꾸는 사람은 먼저 배워야 된다.
음, 예.
그래야 선이 진짜로 이쁜 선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게 참 쉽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저도 만들어 놓고 보면 잘못되고 실수한 것들이 얼마나 많고, 아이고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도 있는데, 이렇게 선을 만들어 놓으면 변화는 또 마음대로 상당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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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선이 조금 이리 잘못 갔네 그러면 이렇게 잡아당겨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더 눌러지고, 이렇게 하면 더 펴지고, 그래서 나중에 선을 고치기가 쉬워요.
예, 예.
이렇게 한번 잡아놓은 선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아, 그래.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볼 안목만 있으면 선 잡은 것이 조금 잘못했어도 나중에 이쁘게 이렇게 고치고 이쪽 저쪽으로 유인해서 바로 잡고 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요.
음, 예.
이런 것들이 이렇게 또 키우고 있어요. 어린 소나무들은 그런 쪽으로 이렇게 뭐 하죠. 굉장히 많이 나가요. 봄철이 되면 밭이 썰렁해요.
아, 그래요.
밭이 썰렁하면 미흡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다 이놈 하나 갖다 떨컥 넣으면 언제 나갔나 싶어요. 이것도 금방 크고요.
이제 빨리 크니까, 제가 키우는 소나무 크는 성장 속도가 좀 빨리 크니까.
이제 이런 놈은 이제 나가면 이제 부식용으로,
예, 예, 그렇게 하고 또 다 나가다 보면 여기서는 또 한두 주 키운 것은 또 여기 남아서 키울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저쪽 있는 것들은 그런 쪽으로 이렇게 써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희생지를 이렇게 잡아보면 어찌 보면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 이게 내가 2017년도 10월 달에 심은 소나무잖아요. 2017년도 10월 달에 심어서 이만한 크기, 요거는 건짐 30cm가 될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저는 10년이면 30cm를 자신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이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그래요. 7년 재배를 해보니까 30전 나오는 것들이 많은데 10년이면 거의 대부분의 소나무를 30cm로, 근경 30cm로 키울 수 있지 않겠느냐.
예.
이렇게 소나무를 키웠을 때 그나마 지금 소나무 값도 떨어지고 보는 사람도 없고 선도 이쁘고 밑둥이 굵어서 밑둥이 적어도 40에서 50cm까지 굵어져 가지고 그림이 휘돌아쳐서 이쁜 선이 만들어지면 아무리 소나무 값이 떨어진다고 해도 소나무 키우는 데는 조금 이제 보람도 있을 거고, 그 나름대로 내가 키운 소나무가 어디 가서 이렇게 제 몫을 자랑하고 이쁘게 서 있으면 그것이 또 괜찮겠다 하는 생각 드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럼요.
저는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이제 단계가 아직 안 내려 키우는 중이라서. 어쩌면 저희 밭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소나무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나무들이 또 있어요. 이렇게 쳐다보면 여기 보면 팽나무 같은 것이 이제 팽나무도 이렇게 쳐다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덜 커서 사람들이 덜 커서 이제 놓고 간 건데 큰 것들은 다 빼가고 이제 여기 선이 이렇게 잡히면 이쪽으로 이제 한번 와보시면 요것도 조금 덜 컸다고 보고 있는데 이제 작년에 빼간 팽나무가 한 요 정도 크기였어요.
그러니까요. 예. 아, 여기 또 한번 봤죠. 아, 그래요.
선하고 뭐도고 해서 이렇게 잡아서 보면 요 정도 크기였는데 이제 사진으로 보면 별로 크지 않았을 거다. 그런데 여기 와보니까 제법 그 사진보다 훨씬 커 보이죠, 나무가. 그래서 이제 여기 오시는 조경업자들이 찾아서 이렇게 오다가 소나무 같은 거 이런 것들 보다가 보면 팽나무도 진궁도 다른 여러 가지 나무들도 이렇게 생각 몇 개씩 달라게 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더라고요.
아.
거의 대부분 빠졌어요. 여기 전부 다 이게 빠져나간 자리예요. 뭐 하고 그러고서 이제 안 빠져나간 게 몇 개 이렇게 큰 것 중에서 몇 개 남았죠. 저 소나무하고 연륜이 같아요.